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직장업무와 대인관계 스트레스로 공황증이 생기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대로에서 스트레스 압박이 더 심해지면 공황 발작으로 응급상황이 생길 가능성도 있으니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자율신경 중에서 교감신경이 과하게 항진됩니다. 교감신경이 비정상적으로 항진되면 혈압과 혈류, 그리고 호흡이 빨라지고 백혈구 속의 과립구가 늘어나서 면역은 약해집니다. 그리고 호흡이 빨라지다 보면 숨을 쉴 수가 없고 극도로 불안해서 쓰러질 것 같은 공황장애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요. 공황장애는 한의원에서 치료 가능하고 치료효율도 좋습니다. 교감신경을 안정시키는 치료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치료 순서로 진행하면서 급한 치료와 원인 치료를 합니다. 치료 방법은 한약과 약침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치료 방법이나 치료기간은 진찰 후에 정확히 알 수 있으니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시기 바랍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